아침부터 비 왔습니다.
그래도 그랬잖아.
지금 그쳐야 되는데. 아침부터 비가 와서 지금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아침부터 비가 와서 오도 가도 못하고 있습니다. 비가 옵니다. 비 맞고 가고 있습니다. 자, 자리 없어서 서서 먹겠습니다. 서서.
잠깐만, 나 이거 한번 찍자.
서서 먹겠습니다. 자, 가오슝 스테이션 타이난 가려고 왔습니다. 지하철역하고 헷갈리는데 확실히 지하철역 아닙니다. 고양이 숨어 있습니다. 아이, 지나가버렸네. 타이난 도착해가지고 야시장 아닌 낮시장, 길거리 음식이 좀 많습니다. 자, 먹을 거 좀 찾아보고 다음 코스 가겠습니다. 음식 맞지? 음식을 같이 안 주고 이렇게 따로 줘가지고 이거 한번 시식 한번 해보자. 자, 기다리는 거 지쳐서 오늘은 그냥 근처에 음식점 왔습니다.
근데 여기는 왜 그거 없냐?
우리 어머니 피곤하니까 오늘부로 한국 가라고 막 수세미도 여기다 넣어주시고, 피곤하니까 빨리 집에 가라고. 사려 깊습니다 아주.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점심. 자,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도 아주 막 놀자판입니다. 놀자판. 자, 질린디아 요새 가는 길인데 놀자판입니다 아주. 이거 아이스크림. 자, 들어왔습니다. 찔린디아 요새. 찔린디아는 어느 나라 말인지 모르겠네. 자,
여기 나무 종이 굉장히 찍었어.
나무, 지저분한 나무, 지저분한 나무, 이 지저분한 나무 보러 온 거야. 이게 계단이 웨이브가 졌네. 계단이 이게 평평하게 나라시가 안 돼 있고 웨이브가 딱 졌습니다. 웨이브 계단. 자, 여기 요새라서 대포 있고 나무 있고, 나무 요런 거, 요런 나무. 한 바퀴 쭉 돌아보겠습니다. 아, 이게 나무가 이게 통짜배기가 아니고 미세하게 이렇게 꼬여 있습니다. 나무. 뭐 있나? 자,
졸로 가봐.
나무. 너무 많은 걸 기대했네.
아래로 이렇게.
자, 위에서 본 요새 대포. 크게 볼 건 없네. 자, 질린디아 요새는 크게 볼 거 없습니다. 자, 대포랑 나무 끝. 어디나 마찬가지로 상품 파는 거, 상품 파는 거 살 건 없습니다. 자, 여기 뒤쪽으로 한번 돌아왔습니다. 하여튼 대체적으로 다 나무입니다. 대체적으로 나무. 이것도 나무, 나무. 그냥 흙바닥. 뭔지 뭐라 하는지 못 알아서 뭔지 모르겠는 흙바닥. 태어나서 처음 보는 거위알. 와, 졸라 크네. 거위알. 포청천. 자, 긴 나무. 오씨. 어우, 자빠질 뻔했습니다. 긴 나무. 그냥 이 동네는 다 그냥 이 나무인데 그냥. 하, 이 들어가는데 또 이런 나무밖에 없을까봐 걱정이. 자, 덕기양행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덕기양행. 맞나 이게? 덕기양행. 이 새끼들은 내가 오기만 하면 공사를 처하고 지랄이네. 오기만 하면 공사를 하고 자빠졌네. 이거 아이가? <laughs> 자, 여기 덕기양행, 덕기양행. 여기도 똑같이 나무 있고. 흰머리 아줌마. 저 아줌마는 나이가 많아서 흰머리인가? 흰머리 아줌마. 자, 나무. 조용하네. 관광객 없는 관광지. 관광객 없는 관광지. 인터넷에서 본 나무로 엉망진창이 된 집이 여기구만.
둘러쌌다죠. 둘러쌌어. 이거 둘러쌌어. 뭐 하는 데고? 자, 집인데 나무로 막 얽히고 설키고 이 꼬여버린 내 인생 같은 집입니다. 꼬여버린 인생 같은 집. 거울.
不是，它门票是一起的。
야, 이 바닥에서 이 나무가 밑에서 이렇게 자란 건 아니겠지? 이게 어떻게 일자로 이렇게 자라지? 위에 이렇게 묶여 있네, 이렇게. 이거 무슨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나무가 바닥에서 뿌리를 하고 이렇게 자라서 위에랑 얽히고 설키고 있고. 나무, 와, 이 나무까지. 전신의 나무까지. 전신의 나무까지. 자, 위에서 본 모습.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 너무 진짜 너무 나무밖에 없어. 자, 상품 좀. 사는 사람 있어. 사는 사람 있으니까 팔자. 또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카페. 희한한 거 다 있어. 농구도 하고 막. 애기들 자꾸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사행성 게임 자꾸. 자, 하나도 못 맞춰, 하나도 못 맞춰. 하, 너무 더워서 또 이쪽으로 왔습니다. 실내가 없습니다. 여기는 실외에 앉아서 망고 스무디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션농 들어가 보자. 예. 자, 션농 스트리트. 비 온다, 비 온다. 온다. 또 시련이 닥쳤습니다. 자, 션농 스트리트 도착했습니다. 자, 션농지에 션농 스트리트. 이거 밤 돼야 이 불도 켜주고 이렇게 약간 좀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여기 막 주무신다. 여기 막 주무신다. TV 주무신다. 자, 더위에 쫓아서 커피숍 들어왔어. 이 캣맘들이 난무하는 커피숍으로 들어왔어. 캣맘들이 난무하는 커피숍. 좀 시원합니다.
자, 케이크도 하나 시켰습니다. 쉬폰 케이크. 쉬폰 케이크. 쉬폰 케이크. 아이씨. 자, 고양이를 상업적으로 이용해 먹는 가게입니다. 고양이로 상업적으로 이용해 먹고 있습니다, 지금. 고양이. 자, 오징어 국수. 오징어 국수 맛집입니다. 리뷰 7,000명이 단 오징어 국수 맛집 왔습니다. 자, 시원하게 한 그릇 해보겠습니다. 5시까지 하는데 5시에 먹으러 와가지고 지금 밥 먹는데 옆에 청소하고 난리 났습니다. 밥 먹는데 옆에 청소합니다. 끔찍한데 이 모가지를 매달은 약간 주술적인 것 같으네요. 션농 스트리트입니다. 션농 스트리트. 션농 스트리트. 자, 우리 호텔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호텔이 야시장입니다. 호텔이 야시장. 야시장에 호텔 잡아가지고 맨날 야시장 오네.